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10년 젊게 살기를 꿈꾸는 건강지킴이 세나킴과 우리 빛나 인사드립니다. <laughs> 오늘은 상추 아욱 된장국을 끓여봤습니다. 아욱과 상추는 변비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아욱 상추 된장국을 아주 맛있게 끓여볼 테니 묵은 변까지 쑥 빼내시기 바랍니다. 상추가 엄청 많지요. 전남 곡성에서 온 무공해 상추입니다. 유황으로 키워서 정말 건강에 좋은 상추인데, 제가 상추나물 해먹는 제 영상을 보시고 제 구독자분께서 이렇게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이만큼이 또 있어요. 먹어보니까 정말 우리 서울에서 사 먹는 거하고는 너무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맛있었어요. 그런데 이것을 그냥 쌈으로만 먹기는 아주 많아서 아욱과 함께 된장국을 끓여보려고 합니다. 이건 무공해니까 그렇게 뭐 담궈 놓거나 그럴 필요 없이 흙만 떨어주면 될 것 같은데 아주 깨끗해요. 이걸 씻고 아욱까지 씻어서 된장을 끓여 볼게요. 껍질 까는 건 위에 잡고 이렇게 하면 껍질이 아주 잘 까져요. 하나는 일부러 남겨뒀어요. 껍질이 이렇게나 많이 나왔어요. 아까 끓인 육수를 체에 받쳤습니다. 국물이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아욱대 팡팡 찐 걸 먼저 넣고요. 아욱을 먼저 넣고 한 소끔 끓인 다음에 상추를 넣어줄게요. 된장 수북히 한 수저를 넣고 풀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상추를 넣을게요. 상추하고 아욱의 양이 많은 것 같지만 끓여보면 훅 줄어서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국을 먹을 때도 저는 이 건지를 많이 먹기 때문에 항상 국을 끓일 때 이렇게 야채를 많이 넣습니다. 이렇게 하고 마늘 3쪽을 빻습니다. 그리고 생강가루 아주 조금만 넣었어요. 찻수저로 3분의 1쯤요. 그리고 콩가루입니다. 밥수저로 한 수저예요. 이렇게 넣고 한 소끔 끓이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약간 매운 청양고추 반, 일반 고춧가루 반 섞은 것을 한 수저 넣어줄게요. 이 된장은 죽염으로 만든 된장이래요. 그래서 그런지 아주 정말 맛있습니다. 거품은 좀 걷어내세요. 그리고 약불로 해서 한 3분만 더 끓여줄게요. 아욱하고 상추로 끓인 국하고 밥을 먹어볼게요. 원래 제 방식대로라면 이거하고 밥하고만 먹는데 요즘 제가 또 이 요리에 아주 빠졌습니다. 부추하고 깻잎을 넣어서 팽이버섯인가 그거하고 같이 요리를 하니까 팽이버섯이 꼭 고기 같은 그런 맛이 나요. 그래서 너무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많아서 많이는 못 먹을 것 같고 조금 이렇게 덜어서 먹으려고 갖고 봤습니다. 먼저 국을 끓였는데 아주 간도 맞고요. 된장이 맛있는 된장이라 어떻게 끓여도 맛있는 것 같아요. 나중에 제가 그 양파를 안 넣더라고요. 그래서 양파를 이렇게 잘게 썰어서 넣습니다. 그리고 방망이로 팡팡 두드리면서 아욱을 두드려서 요리를 했는데 정말 부드러워요. 저희 엄마가 그래서 그렇게 아욱국을 할 때는 두들기고 손으로 막 찢고 이렇게 해서 하신 것 같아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제가 아마도 이것은 맛이 너무 너무 틀려서 안 먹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 아욱국 자체로도 너무 맛있는데요. 아욱은 중국에서는 채소의 왕이라 불릴 정도로 아주 영양가가 많고 무엇보다도 칼슘이 아주 풍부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성장기 어린이들한테 그 성장 발육에 아주 도움이 되고요. 저희들 같이 이렇게 갱년기 있는 사람들한테는 골다공증에 걸리지도 않고 식이섬유가 많아 독소 배출에도 아주 최고라고 합니다. 아욱 줄기를 이렇게 팡팡 두드리지 않고 그냥 했을 때는 정말 뻣뻣해서 먹기가 그랬거든요. 저희 남편은 골라내고 안 먹더라고요. 근데 정말 씹히는 맛 나나요? 아삭아삭하니 먹기가 너무 좋아요.
제가 밥 먹는 습관은 언제나 밥보다 반찬의 양이 많다는 거. 여러분들도 꼭 저처럼 이렇게 드시면요, 절대로 배살 찌지 않고요, 몸에 독소도 생기지 않아 피부도 맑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이렇게 국 먹으면서 다른 반찬도 막 먹고 그러는데 저는 그걸 잘 못해요. 그래서 지금 얘하고 얘는 아주 다른 맛이거든요. 근데 왠지 맛이 없을 것 같아서 정말 얘도 맛있거든요. 제가 이거하고 밥을 먹으면 이거의 반을 먹거든요. <laughs> 근데 여기에 젓가락이 가지질 않네요. <laughs> 그래서 이 아욱하고 상추를 조금 덜 떠왔거든요. 더 떠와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상추는 다른 엽채류에 비해서 필수 아미노산이 아주 풍부해서 피를 맑게 해주는 청혈작용을 해준다고 해요. 거기에 락투카리움 성분이라는 것은 우리 심신을 안정시켜주고 우리의 통증도 완화시켜주고요. 무엇보다도 그래서 숙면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정말 제가 요즘은 상추 요리를 아주 많이 해먹거든요. 확실히 숙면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저는 불면증에 늘 시달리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상추 요리를 먹을 때는 잠드는 게 확실히 빠른 것 같았어요. 전남 곡성에서 온 상추라서 그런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상추 보내주신 구독자분 정말 감사합니다. 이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내가 농사 지은 걸 누구한테 이렇게 보내준다는 거, 그거 정말 쉬운 일 아니에요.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죠. 그래서 제가 이 아욱과 상추 국을 먹고 정말 더 힘이 불끈 나고 아주 더 건강해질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다음번에는 이 부추와 깻잎 넣고 하는 이 요리 한 번 더 올려드릴게요. 정말 맛있어요. 저 건더기를 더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제 친구들이나 사람들은 어떻게 너는 그렇게 한 가지만 먹고 사냐고, 그렇게 하면은 몸이 약해진다고 막 걱정을 하는데 정말 그렇지 않아요. 제가 영양 공부를 해보니까 이렇게 한 가지하고만 먹어도 여기에 부족한 영양소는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보충 영양제를 먹지 않아도 정말 뼈도 튼튼할 수 있고요. 오히려 그런 영양제 같은 걸 드시게 되면 암에 걸리고 심장병 이런 뇌질환도 더 많이 생긴다고 해요. 보조식품이 나오기 전에는 오히려 성인병도 더 없었고 살찐 사람도 더 많지 않았다고 하는데 보조식품이 나오면서 암이나 이런 게 더 많았다고 합니다. 정말 저는 진수성찬으로 차려놓지 않고 언제나 이렇게 한 가지씩만 해서 놓고 먹거든요.
저는 제 친구들에 비해서 뼈 건강이며 근육량이며 건강하지 않은 게 없어요. 그리고 더 제가 진수성찬으로 해먹고 사는 친구들보다 더 노화도 덜 온 것 같고요. 뼈도 더 튼튼해요. <laughs> 우리 몸에 소금이 필요하다는 걸 알기 전에는 이런 거 국물을 절대로 먹지 않았어요. 근데 요즘은 국물도 먹습니다. 그렇게 짜지 않게 했기 때문에 이 국물을 먹어야 우리 혈액순환도 더 잘 되고 건강하다는 것을 제가 알고부터는 국을 끓이면 이 국물도 다 먹습니다. 지금은 배가 너무 불러서 <laughs> 국물을 먹지는 못하겠어요. 제가 이따라도 이 국물은 마실 겁니다. 비록 한 가지였지만 아주 소박하고 보잘것없는 그런 제 저녁 밥상이었지만 저한테는 만찬이었습니다. 오늘 정말 너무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제가 이제 다이어트를 하면서 어떻게 하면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살 안 찌우게 건강한 먹거리로 맛있게 해서 드실 수 있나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해요. 그래서 책도 많이 읽고, 그리고 제가 뭐 요리를 잘하고 그러는 사람이 아니었는데 요즘은 요리 연습도 제가 스스로 많이 해요. 그래서 맛있을 때는 제가 꼭 영상에 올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즘은 저희 아들한테 그래요. 엄마가 요리 연구가가 됐다고. <laughs> 국물도 너무 맛있습니다. 된장을 사서 드시는 분들은 이 집에서 된장을 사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laughs>